갤럭시 노트 텐 리뷰!
아 그리고 갤럭시 버즈 투 프로, 에어팟 프로 이 세대를 드리는 만능혁키 구독자 이벤트가 있으니까 아래 댓글 더보기를 통해 구글 폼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
노트 텐은 노트 텐 기본 그리고 플러스 모델이 있죠. 그 중에서 노트 텐 기본 모델을 가져왔습니다. 그때 아우라 글로우 색상이 역대급이었죠. 저희 아버지가 사용하시다가 어머니한테 주셔가지고 계속해서 사용하고 계십니다. 요거는 어머니가 사용하시던 아우라 핑크인데 요것도 꽤 예쁘죠.
삼성에서 출시한 폰들 중에서 역대급 명폰 중에 손꼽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기본 모델인 노트 텐을 가져온 이유는 이 기본 모델만의 매력이 있기 때문입니다.
과연 이십삼 년에도 쓸만한가 살펴보죠.
디자인을 먼저 살펴보면 엣지 디자인의 S펜 수납이 우측 하단에 있고 볼륨 버튼이 특이하게 왼쪽에 있습니다. 이게 노트 텐 출시했을 때 적응이 안 됐었거든요. 이후로 다시 볼륨 버튼이 오른쪽으로 돌아왔죠. 후면 쪽은 카메라가 세로 배열되어 있어서 깔끔하고 보기 좋아요. 무엇보다 이 카톡 티가 많이 안 나와 있어서 좋습니다. 엘지에서 나중에 출시한 엘지 벨벳을 보면 약간 노트 텐의 느낌이 좀 나거든요. 근데 이제 물방울처럼 토토톡 떨어지는데 엘지 벨벳을 처음 봤을 때 노트 텐이 먼저 좀 생각났었습니다. 뭐 어쨌든 디자인 자체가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무게는 기본 모델이 백육십팔 그램이라서 가볍습니다. 이 S펜도 들어있는데 말이죠. 플러스 모델은 백구십팔 그램입니다. 디자인은 다시 봐도 정말 잘 빠졌습니다. 옆에 이 엣지 때문에 그립감도 굉장히 좋습니다. 디스플레이는 기본 모델은 풀에이치디, 플러스는 큐에이치디인데 육 점 삼 인치, 육 점 팔 인치죠. 기본 모델의 이 해상도가 조금 아쉬울 수는 있지만 풀에이치디로 영상 보는데 저는 만족스럽더라고요. 펀치홀이 가운데 있어서 굉장히 깔끔합니다. 온스크린 지문인식이 내장되어 있죠. 이 화면 주사율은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고주사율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쉬울 수 있겠습니다. 자, 카메라, 전면 카메라는 천만 화소고요. 후면 카메라는 세 개로 천육백만 화소 초광각, 천이백만 화소 광각, 천이백만 화소 망원 카메라입니다. 사진 결과물을 한번 볼까요?
노트 텐 주간에는 사진 결과물 괜찮게 나옵니다. 초광각, 광각, 망원 렌즈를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좋아요. 결과물 나쁘지 않습니다. 실내에서 찍은 사진들도 크게 노이즈 없이 잘 찍혀요. 불빛이 꽤 있는 상황에서 저조도 사진은 괜찮은데 이렇게 극저조도 상황에서는 노이즈가 발생하죠. 근데 야간 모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야간 모드를 활용하면 노이즈가 없어지죠. 오른쪽에 야간 모드를 촬영했을 때 확실히 밝게 찍힙니다. 동영상도 역시 주간의 결과물 괜찮은데 걸어갔을 때 손떨림 보정이 크게 안됩니다. 포케이 육십 프레임은 손떨방이 적용 안 돼서 아쉽고 슈퍼 스테디 모드도 있지만 햇빛이 충분치 않으면 걷거나 뛰었을 때 역시 떨림이 많고 천팔십 피 삼십 프레임으로 찍히는 것도 아쉬워요. 동영상에서는 전체적으로 아쉬운 느낌이 들었습니다.
성능으로 칩셋은 엑시노스 구팔이오가 탑재되었죠. 긱벤치 오 점수를 보면 요즘으로 치면 이 중급기 제품들이 눈에 들어옵니다. 점수상으로는 갤럭시 에이 오십이 에스보다 조금 모자란 점수 정도입니다. 배틀그라운드 정도는 가볍게 돌아가지만 원신 같은 고사양 게임을 한다거나 헤비하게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버겁게 다가올 수도 있겠네요. 램 용량이 이때는 급 나누기가 없었어요. 노트 텐 기본 모델, 플러스 모델 모두 십이 기가바이트 램을 넣어줬습니다. 다다익램이죠. 램은 많을수록 좋다. 자, 배터리는 삼천오백 밀리암페어, 플러스 모델은 사천삼백 밀리암페어거든요. 그래서 배터리는 좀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. 사천 밀리암페어가 안 되기 때문에 배터리를 오래 사용하고 싶다면 플러스 모델이 낫겠죠. 근데 뭐 일단 사용했을 때 게임 별로 하지 않고 영상을 그렇게 많이 안 보고 기본적인 업무로 사용한다 치면 배터리 크게 나쁘지 않고 보조 배터리 없어도 되는데, 게임 몇 판 하면서 영상을 좀 많이 본다, 그렇게 사용하면 배터리가 빨리 닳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가 있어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서브폰으로 사용한다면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스피커도 한번 들어볼까요? 자, 노트 텐 아쉬운 점, 이 업데이트는 메이저 업데이트 삼 회, 보안 업데이트 사 년을 보장하기 때문에 이미 메인 업데이트는 이십이 년 안드로이드 십이를 마지막으로 모두 종료가 되었고요. 보안 패치는 이십삼 년 팔월까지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업데이트가 종료되더라도 계속 사용해도 될까요? 저는 비추천드리겠습니다. 업데이트가 종료되면 문제가 바로 발생하진 않지만 보안 업데이트가 없다면 위험성이 증가합니다. 이 보안 취약점 때문에 계속해서 사용하시려면 보안 앱이나 백신 앱 등을 사용하는 게 좋을 텐데, 이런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사용할 필요는 없죠. 요즘에는 개인정보 보안이 더 중요한 시점이죠. 그래서 사용한다면 이십삼 년 팔월까지만 사용하는 게 좋겠습니다. 플러스 모델과는 달리 이 기본 모델은 저장 공간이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고 외장 메모리를 지원하지 않습니다. 아쉽긴 해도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. 정리해보자면 작은 노트의 역대급 매력이라고 볼 수 있는데, 디자인도 괜찮고 꽤 괜찮은 성능에 육 점 삼 인치의 작지 않은 디스플레이, 게다가 S펜을 탑재했는데 무게까지 가볍다는 거 역대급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이 정말 잘 만들어진 폰인데 한 가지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. 이 삼성에서 갤럭시 노트 텐 메인보드를 단종시켰어요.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사용하고 있고 고쳐서 오래 쓰니까 강제 단종을 시켜버리는 거죠. 요거 참 안타까운 사실입니다. 이런 식이면 앞으로 노트 텐 이후의 제품들도 하나둘씩 강제 단종을 시키지 않을까 싶네요. 그렇게 되면 결국 사용하다가 고장났을 때 다른 휴대폰을 구매할 수밖에 없겠습니다. 근데 어차피 보안 업데이트는 이십삼 년 팔월까지이기 때문에 그때까지만 사용하는 게 좋겠습니다. 기존에 사용하고 계셨던 분들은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계실 것 같은데, 중고로 새롭게 구입하신다고 하면 이 중고장터 앱에서 시세를 봤을 때 이십만 원, 이십이만 원 정도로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. 저는 이십삼 년이 지나더라도 소장용으로 좀 예뻐서 요거를 보관할 예정입니다. 자, 다음 폰은 어떤 폰을 다시 사용해 볼까요? 다음 영상 기다려 주시고요. 구독하시면 더 빠르게 영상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눌러주시고, 저는 또 다음 비디오로 찾아뵙죠. 만능혁키였습니다. 또 만나요. 안녕!